자, 이렇게 감쌌어요. 여기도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앞섭의 쌈솔 끝났습니다. 자, 다림질을 이제 해볼게요. 자, 이제 옆선을 박아줄 건데요. 옆선도 지금 직선이잖아요. 그럼 직선에는 우리 또 아까 여기 가운데 어깨선 했던 것처럼 통솔로 한번 해볼게요. 자, 처음에는 좀 얇게 0.3, 0.2. 상의는 완성. 자, 치마 박아볼게요. 자, 이제 치마 우리 세 쪽 있었잖아요. 하얀색 두 쪽, 청지 세 쪽, 이렇게 다섯 쪽의 치마를 연결하기 전에 치마의 밑부분을 특히 청지 부분을 말아박기해서 미리 처리를 해둘 거예요. 만약에 원단을 같은 원단을 썼다, 하얀색 원단으로 쪼개지 않고 같은 원단을 썼다, 그럼 맨 마지막에 해야 되는 장식인데, 요게 이제 옆에 제가 메쉬 원단으로 포인트를 주고 싶었기 때문에 먼저 햄라인을, 치마 라인을 완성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cm 말아박아 주세요. 이제 메쉬 부분은 그냥 저 커트가 끝이기 때문에 요게 말아박기 한 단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얘부터 미리 처리해 놓고 치마 끝을 연결을 하려고 해요. 요게 지금 뒷판 치마, 그 다음에 앞판 치마. 앞판 치마 좀 길죠? 빠르게 박아 보겠습니다. 네, 하얀 치마도 말아박기를 할게요. 저희 학생들은 이거 옆에 원단 하얀색으로 안 하고 그냥 통일된 원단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그럼 사실은 더 만들기는 더 쉽죠, 그게. 이제 좀 저는 디자인 포인트를 주고 싶어가지고 청지만 하면 좀 이제 더워 보일 것 같아가지고 흰색을 넣었는데, 확실히 배색을 하게 되면 실도 바꿔야 되고 바빠요. 좀 손이 더 많이 가죠, 아무래도. 근데 손이 많이 가는 만큼 좀 또 자기만의 디자인이 나오니까 후다닥 해보겠습니다. 두 개 끝! 이제 치마 5폭을 이제 연결해 볼 건데요. 전 가운데 앞에 옆에 이제 하얀 치마가 붙겠죠? 하얀 치마 위에 저는 또 망사를 디자인했기 때문에 그 위에다가 마치 한 원단인 것처럼 시침핀으로 우선 고정을 해 놓을게요. 그래서 여기 메인 중앙 앞 중앙 치마랑 옆에 사이드 서로 겉겉 박을 수 있도록 시침핀 작업을 할 건데요. 사실 여기도 그냥 1cm로 박아서 쭉 오버록 쳐버리면 끝나는데, 오늘 저희가 쌈솔, 통솔, 인바이어스 이렇게 해서 오버로크 없이 옷을 만들기 위해서는 청지 원단 쪽으로 안으로 감쌀 거기 때문에 화이트가 1.5cm, 청지가 0.5cm 되게끔 이렇게 시접을 잡아주셔야 돼요.
이 하얀 원단으로 데님을 감싸서 위에서 상침을 할 거거든요. 자, 여기랑 붙는 부분이 또 옆에 사이드 치마 좌우가 헷갈리시면 안 돼요. 얘는 왼쪽, 밑으로 떨어졌구나. 오른쪽. 그러니까 치마의 방향이 하나는 대각선인데 이 직선 부분이 엉덩이 뒤로 올 수 있게 겉겉 마주보고 요렇게. 이때도 마찬가지 청지가 0.5, 하얀색이 1.5. 그러니까 우리가 시접은 1cm씩 줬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한테 갖고 있는 거는 좌우 1cm씩 총 2cm의 시접이 있는 거예요. 근데 얘한테는 0.5만 쓰고 흰색을 1.5를 쓰는 거죠. 그럼 완성의 결과값은 똑같이 나올 겁니다. 요게 이제 원단 3개를 같이 박아야 되니까 시침핀 작업을 좀 할게요. 시접이 흰색으로 감싸는 거기 때문에 흰색 원단이 좀 더 여유가 있어야 돼요. 0.5, 1.5. 이쪽으로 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 흰색이 좀 보이게. 사실 미싱하는 시간보다 이렇게 길이 맞추고 이런 시간이 더 오래 걸리죠. 반대편. 이건 이제 또 중앙 치마니까 여기에 화이트 원단이 와야 돼요. 또 원단 한 원단인 것처럼 시침핀 좀 꽂아주고 겉겉 마주보게 해서 화이트가 좀 더 올라올 수 있게 1cm, 1.5cm. 치마가, 자, 마지막 치마. 아, 크다 커. 너무 커서 부끄럽네요. 겉겉 마주보고. 포인트는 화이트가 더 크다는 거. 망사 쪽으로 꺾어박기 어려우니까 데님 쪽으로 꺾어박으려고 그렇게 계획했습니다.
네, 연결됐어요. 오, 자, 미싱하러 떠나보겠습니다. 와, 크다. 이게 망사 원단이 아니면 훨씬 빨리 끝날 텐데, 그래도 하길 잘한 것 같아요. 좀 시원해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안 입으면 그런 옷도 사실 종종 있긴 한데 이렇게 디자인 포인트 주는 게 좋더라고요. 대각선이라서 막 잡아당기면서 박으시면 안 돼요. 다림질로 잡을 수 있을 정도까지만 0.5로, 그러니까 0.5 박고 옆에 1cm는 남아야 돼요. 1에서 1.5cm. 그래야 감쌀 분량이 생기니까. 처음과 끝을 잘 맞춰주시고, 자, 이렇게 요렇게 정리된 거를 이 하이트로 감싸서 상침을 또 할 거예요. 그냥 시접을 그냥 다 감싸는. 미쉬를 회색으로 바꿔요. 이렇게 옷 한 벌 만들면 미싱 진짜 많이 늘겠다. 한번 꼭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음속에 그냥 오바치고 싶다 이 생각을 <laughs> 지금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순전히 진짜 알려드리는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망사 부분 조심해야겠네요. 근데 항상 생각해보면 구적거린다고 저희가 표현을 하는데, 구적거리는 옷이 만들어 놓으면 예뻐요. 손이 많이 간다는 뜻이겠죠? 오, 망사로 감싸는 건 또 예쁘네요. 데님 쪽에 상침이 남도록, 뒷상침이 남도록 박고 있습니다. 아, 깔끔하다. 자, 이렇게 박았어요. 참 뒤를 볼까요? 뒤에는 자, 여기 상침이 남았죠? 자, 이거를 5번 반복해야 돼요. <laughs>
자세히 좀 보여주세요.
자, 요렇게. 지금 이제 치마 연결하는 부위를 이런 식으로 5번 해야 됩니다. 자, 이제부터 빠르게 해볼게요. 사실 지금도 빠르게 한 거임. <laughs> 밑에 흰 원단 두고 0.5로. 사실 워낙 옷이 큰 옷이라 시접 넉넉하게 써도 돼요. 사실 오버핏이라서.
흰색 원단으로 감싸서 이런 쌈솔 같은 봉제 방법이 되어 있는 옷들이 아웃도어에도 되게 많아요. 왜냐면 두 번을 봉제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튼튼하기도 튼튼해요. 이거 뜯으려면 아주 일이야. 아, 다섯 군데 아니라 네 군데구나. <laughs> 다행이다, 네 군데라서. 다섯 쪽을 네 군데랑 연결해요. 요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오, 예쁘다. 자, 와, 크다 커. <laughs> 연결이 다 됐는데 이제 마지막 뒷판도 연결을 할게요. 이때도 마지막도 쌈솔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메쉬 아니니까 너무 편해요. 접어서 접어서 원단하고 함께 붙여줍니다. 그러니까 통솔하고 쌈솔 전화가 오지만 지금 받지 못한다는 거.
완성. 자, 이제 치마랑 상의만 붙이면 끝나겠죠? 치마 이제 5부분 쌈솔로 다 감싸서 완성했고요. 아까 완성됐던 상의랑 하의 여기를 붙이기만 하면 돼요. 근데 붙일 땐 요 가로 부분, 그러니까 푸서 부분을 할 때는 사실 쌈솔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여기 부분은 이제 우리 4cm 바이어스 이용해서 안쪽에서 바이어스로 감싸는 식으로 마무리 할게요. 그래서 요거 뒤집어서 치마 안쪽으로 서로 맞대어서 요렇게 봉제를 해보겠습니다. 이럴 때는 가운데 가운데를 좀 맞춰주시고 시작을 할게요. 그리고 치마 정중앙, 과 중앙 표시해 놓고 이제 앞 위에 상의는 중앙이 딱 표시가 되어 있죠. 그 중앙하고 맞춰서 시침핀 좀 꽂아 놓고 들어가겠습니다. 큰 원통이죠. 참 옷이 크네요. 너무 <laughs> 너무 커. 가운데를 기점으로 이렇게 시침핀 붙여 나가고 있어요. 이 치마가 아주 조금 더 커요. 그래서 그 허리 부분에 이렇게 주름을 살짝 한번 잡아줄 겁니다. 거의 여분 없이 딱 맞네. 만약에 박으시다가 둘레가 뭐 안 맞거나 그러면 치마 부분을 주름으로 만들어서 마무리 하실게요. 자, 이쪽으로 1cm로 박을 건데 어디서 시작해도 상관없고요. 왜냐면 원통으로 한 바퀴 돌리는 거니까 1cm로 쭉 박아주세요. 자, 한 바퀴 돌았습니다. 이렇게 박았고 펼치면 오버로크 있으신 분들은 그냥 바로 오버 쳐서 마무리 하셔도 돼요. 저는 여기 또 시접도 감싸서 마무리 할게요. 네, 이제 원래 오버로크 치고 완성하면 되는데 여기 시접을 감쌀 바이어스를 4cm로 잘라 놓은 게 없어서 다시 자를 거예요. 아까 3cm 잘랐던 그 솔기 대각선으로 맞춰서 한 두 줄 정도만 있으면 감쌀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음 같아서는 저도 오버 치고 딱 마무리 해버리고 싶지만 제목이 오버록 없이 옷 만들기니까 끝까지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4cm입니다. 아까 인바이어스는 2.5나 3cm 였고요. 나빠, 우리 나빠라고 부르는 그 바이어스, 보이는 바이어스는 4cm.
자, 이 선대로 잘라서 4cm. 근데 이제 오버로크 없으신 분들은 사실 나빠 기계도 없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손나빠 치는 방법으로 마무리를 할게요. 오늘 영상에 나온 봉제 방법만 해도 미싱 진짜 많이 늘겠다. 자, 가보겠습니다. 아까랑 똑같이 겉겉 90도. 근데 90도에서 조금 안쪽으로 들어오는 게 더 이쁘다고 했어요. 직접 조금만 쓰려고 약간 옆으로 옮겼습니다. 코너에서 코너로, corner to corner. 그냥 외우셔야 돼요, 이걸. 봉제하고 2mm 정도 남기고 잘라주세요. 펼쳐서 이렇게 튀어나오는 시접도 잘라주시면 돼요. 손나빠도 쓰실 일이 되게 많은데 끝에 깔끔하게 한번 자르고 들어갈게요. 어디서 시작해도 상관없고요. 저는 옆구리 옆에 시접 안 뚱뚱한 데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처음 시작만 접어서 시작해주세요. 1cm 혹은 0.7 이 정도로 접어서 시접 안에서 지금 여기 1cm 박아놨는데 그 안쪽으로 봉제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한 0.7로 박으면 되겠죠? 1cm, 0.7, 8, 9 다 상관없어요. 완성선을 벗어나지만 않고 이 허리 둘레를 박아주십시오. 이 옷을 만들면서 옷이 너무 커서 아, 다이어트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옷이 더 커서 너무 힘들다. 원래 옷 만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날씬한 분들이 좀 많잖아요. 저는 왜 살을 못 뺄까요? 한 번도 저 옷을 입어야지 그러면서 살을 빼본 적이 없음. 자, 한 바퀴 뺑 돌리고 있습니다. 허리가 날씬하신 분들은 빨리 끝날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옷은 지퍼 없이 만드니까 사실은 패턴만 있으면 누구나 한번 도전해 볼 만 한 것 같아요. 자, 한 바퀴 다 왔습니다. 자, 지금 아까 접은 데가 여기죠. 접은 데를 지나와야 돼요. 자, 여기서 지나서 한 1, 2cm 교차 하고 테이프를 잘라줄게요. 요거를 바깥으로 꺾어서 원단을 뒤집을게요. 자, 그럼 이쪽은 지금 되게 깔끔하게 나오고 여기만 지저분한 부분만 감싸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 시작점이 제일 중요한데요. 여기 부분 아까 접어서 시작했잖아요. 처음에 접은 데를 다 깔끔하게 접고 같이 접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시접이 뚱뚱해지잖아요. 그러니까 꼭 이런 교차 시접 없는 데서 시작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자, 한 바퀴 뺑 두를게요. 또 이거 안으로 들어간 거라서 뒤에 못생기게 나와도 되니까 그냥 이 시접을 내가 감싼다, 지저분한 걸 내가 다 감싸준다 생각하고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난 나빠가 있다, 나빠 노루발이 있다 그러면 그거 활용하시면 금방 끝나죠. 한 바퀴 다 왔다. 드디어 완성입니다. 끝. 자, 완성. 아, 엄청 크네요. 제가 잠시 제 몸이 크다는 걸 깜빡했어요. 그치만 이제 <laughs> 여러분께 여러 가지 미싱 방법을 알려드릴 수 있어서 좋았다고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예, 완성이다. 오늘 오랜만에 만드는 영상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만드는 영상을 뭘 만들어?
<laughs>